내가 뭐 했는데?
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다는데 일찍 일어난 모란이는 집사를 일찍 깨워서 많이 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는 출근 전에 너희와 놀 수 있어서 행복해. 몸 좀 푸셨으니 편안하게 전용석으로 모셔다 드립니다.
왔죠. <laughs> 갈까? 슈.
베리는 제가 주방에만 가면 쪼르르 날아오는 껌딱지입니다.
<laughs>
눈에 안 보이면 일단 날라오더라고요.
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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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고 왔어.
아직은 불이 있는 곳까진 날지 못해서 괜찮은데 비행기시 더 새로 나오면 살짝 윙컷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.
왜 여기 와서 똥 싸? 다시 가시오. 휴. <laughs>
퇴근 후 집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시끄러워야 안심이 됩니다. 열심히 돈 벌고 집에 왔다고 인사해줘야죠.
Hi. 잘 있었누? 안녕. 안녕. 그만해 이제. 누구야? <laughs> 누가 이렇게 승질내? 어? 누구야? 김버터야?
버터 앵춘기가 다시 올락말락 시동만 한 달째인 것 같습니다. 최대한 피해보려고 노력 중인데 이 정도면 선방한 거겠죠?
손 씻고 올게. 나 손 씻고 왔짱. 베리, 나와. 버터 너 화내려고 그러지. 어?
이렇게 화내는 날도 있고 아닌 날도 있는데 딱히 별 이유는 없는 것 같고 랜덤입니다.
무서워. 내가 뭐 했는데? 왜 화내는 거야 도대체? 어?
다짜고짜 승질내니까 저도 빈정상해서 같이 짜증냈네요.
야, 김버터. 진짜.
응.
저는 이겨먹어야 직성이 풀리는 유치한 집사입니다. 승질내다가도 나와서는 항상 이렇게 잘 놀아요. 이중조격은 감당하기 힘들지만 이 또한 나의 업보겠지. 맨날 버터가 베리한테 쫓아다니면서 잔소리 엄청 하거든요. 왜 이렇게 동생한테 박하지 했는데 다 그럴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.
베리야, 하지 말래잖아.
베리의 눈치는 조금도 자라지 못했거든요.
아니, 그만하고 올라와. 왜 그래? 언니가 싫대잖아. 왜 자꾸 그러는 거야? 응?
저도 버터랑 같이 잔소리꾼으로 진화하는 중입니다. 어린 자식들의 싸움을 보는 엄마의 마음일까?
아, 정말. 아, 아, 하지 마.
투닥투닥 하다 보면 금방 깜깜한 저녁이 됩니다.
<laughs>
발가락을 간지럽히면 저렇게 앙증맞은 주먹을 볼 수 있습니다. 맨날 봐도 너무 귀엽고 새로워. 짜릿해. 이제 서로 지겨워질 참이니까 보내줍니다.
가라. 가라.
제가 버터의 앵춘기가 다시 올랑말랑 한다고 했잖아요. 갑자기 귀소 본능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중입니다. 놀리고 싶은 이 노란 똥땡이의 자태.
뭐 하세요?
문 열어달라고 집 앞에서 시위 중입니다.
집에 가고 싶어? 응?
항상 둥지 재료할 거라고 찌끄러기 열심히 꽂아서 오는데 제대로 안 꽂혀서 날라오면서 후두둑 다 떨어졌대요.
오, 깜짝이야.
원하는 대로 문도 열어줬는데 왜 언짢으신 거죠? 아, 그냥 집사놈이 앞에 있는 게 싫으셨던 거군요. 베리가 옆에 오니 바로 화색이 도네요. 베리는 언제 어른 모란이가 될지 아직도 마냥 아기입니다. 다음 앵춘기는 베리 차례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 안녕.
<laughs>